가장 핫한 연예가 소식 Today's Hot News 지금 시작합니다. FT아일랜드 멤버 최민환 씨가 국내 무대에 복귀합니다. 최민환 씨는 지난해 10월 전 아내 율희 씨의 사생활 폭로로 활동을 중단한 바 있는데요. 6월 30일 FT아일랜드의 소속사는 최민환 씨가 오는 8월 23일과 24일 서울에서 개최되는 FT아일랜드 콘서트에 합류한다고 밝혔죠. 지난 3월부터 일본에서 열린 라이브 투어에 참여하는 등 복귀 수순을 밟아온 최민환 씨. 국내 팬들에게는 어떤 반응을 얻게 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영화 보통의 가족이 미국 연예매체 버라이어티가 선정한 2025년 최고의 영화 10편 목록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버라이어티는 올해 상반기 북미에서 상영된 전 세계 영화 중 가장 뛰어난 작품 10편을 발표했는데요. 한국 영화로는 유일하게 보통의 가족이 포함됐습니다. 보통의 가족은 번듯한 상류층의 두 부부가 자녀의 범죄 사실을 알게 되면서 정신적으로 붕괴하는 과정을 그린 스릴러물로 설경구, 장동건, 김희애, 수현 씨 등이 열연해 호평받았는데요. 버라이어티는 보통의 가족을 두고 긴장감 넘치고 도덕적으로 고통스러운 드라마라며 첫 장면부터 관객들을 사로잡을 것이 분명하다고 평가했죠. 연일 전 세계 팬들과 언론을 사로잡고 있는 한국 영화의 힘, 앞으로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현재 육군 현역으로 복무 중인 배우 송강 씨가 차기작 검토에 나섰습니다. 송강 씨는 지난해 4월 2일 입대해 오는 10월 1일 전역을 앞두고 있는데요. 6월 30일 한 매체는 송강 씨가 전역 후 청춘 드라마 포핸즈에서 피아노 수재 역을 맡게 됐다고 보도한 바, 송강 씨의 소속사 측은 검토 중인 작품들 중 하나라는 입장을 전했죠. 그가 포핸즈를 복귀 첫 작품으로 결정하고 전역 직후부터 열일 행보를 이어갈 건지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